예, 전도서 십이 장 말씀.
<clears throat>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런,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해질 것이며 또한 그런 자들은 높은 곳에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정욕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지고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아멘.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주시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다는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런 간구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죠. 즉 하루라도 더 빨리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된다.
곤고한 날이 이르렀을 때에도 하나님을 기억해야 된다. 또 평안한 날일 때에도 하나님을 기억하라. 창조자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씩이나 기억하라는 말을 하고 있는데 일 절에도 창조주를 기억하라. 칠 절 말씀에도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이렇게 기억하라는 말씀을 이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꼭 기억해야지 됩니다. 창조주를 기억한다는 것은 우리의 근원, 우리의 뿌리, 우리의 시작이 어디였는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 살고 있는 것은 저절로 떨어진 것 아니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가 있으셔서 이 땅에 보내셨다는 사실. 그래서 내 존재의 뿌리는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걸 깊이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파악하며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모든 것을 다 이제 생각하며 살아가는 삶, 이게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입니다. 그 어떤 것도 창조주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있는 것이 없다. 다 하나님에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의 모든 즐거움, 고통, 행복, 기쁨, 또 우리의 삶에 주어진 모든 과제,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파악하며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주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라. 두 번째로 오늘 주시는 기도 제목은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한 목자께서 주신 말씀으로 말미암아 계명, 율례 또는 잠언 이런 깨달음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 전도자는 지혜자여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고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다. 지혜자들의 말씀은 찌르는 채찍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라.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지식을 한 목자이신 하나님이 주셨다. 이런 고백을 이 전도서는 하면서 이제까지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쭉 이렇게 말해왔는데, 이 헛된 삶의 현장 속에서도 하나님은, 한 목자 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그것은 잘 박힌 못 같다.
잘 박힌 못은 쓸모가 있습니다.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모양도 좋습니다. 만약에 못을 박다가 못, 이제 못대가리가 이렇게 꼬부라졌다면, 휘었다면, 삐뚤어 박혔다면 볼 때마다 불편하고 볼 때마다 마음이 상할 것입니다. 근데 잘 박힌 못 같은 하나님의 말씀, 가장 적당하고 가장 안성맞춤이고 가장 훌륭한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 지혜라고 가르치면서 이 전도자는 이제 헛되고 헛된 세상 한복판을 살아가는 이제 젊은이들과 다음 세대들에게 곤고한 날 이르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그 한 목자 되신 하나님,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된 지혜와 지식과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꼭 이제 기억해야지 된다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정말 기록된 말씀, 아름다운 말씀, 진리의 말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 귀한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간구를 주님 앞에 두 번째로 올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읽을 때 그것은 들리는 소리, 울리는 꽹과리 지나지 않을 수 있지만 그 말씀이 내 삶을 변화시키고 내 생명을 사로잡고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면 그 말씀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적처럼 능력처럼 나타나고 드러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간구를 두 번째로 주님 앞에 올리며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내재 내주하여 주셔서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이 우리 속에서 살아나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 속에서 움직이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이 나를 해석해 주시고 주님의 말씀이 나를 인도해 주시고 주님의 말씀이 나를 지탱시켜 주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구하며 나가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내심 비가 좀 많이 왔으면 좋겠다 그렇게 기도하고 있었는데 오는 듯 하다가 그만 그쳐버려서 어 이제 이 땅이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정말 오늘 찬송가 가사처럼 빈들의 마른 풀 같은 시들은 우리의 영혼에 주님의 약속하신 성령이 부어지고 주님의 생명의 말씀이 우리 속에 떨어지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대지가 다시 품은 그 물기로 말미암아 많은 식물들을 자라게 하고 솟아나게 하는 것처럼 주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말씀으로 임하여 주셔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자라게 하시고 우리를 능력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 악한 세력과 싸워야 되는 이 세상 한복판에서 주님의 말씀이 성령으로 우리 속에 강하게 자리 잡고 역사하시고 기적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간절히 간구하는 귀한 성도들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에도 보면은 십삼 절 말씀 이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할 말 다 했다. 결론은 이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무슨 결론인고 하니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경외해라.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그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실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서가 가르쳐주는 결론을 듣고 결론에 따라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할 말 다 했으니 이제 결론을 맺겠다. 하나님을 경외하라, 두려워하여라. 두려워하며 섬기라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데 그냥 제 새로운 번역에는 그냥 두려워하여라. 하나님 무서운 줄 알아라. 왜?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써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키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이다. 어, 성경은 우리에게 다른 의무 주지 않습니다. 오직 너 꼭 잘 살아야 된다, 이렇게 너 꼭 부자로 살아야 된다, 너 꼭 건강하게만 살아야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의무를 지어주지 않습니다. 성경은 다만 우리에게 의무로 지어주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계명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 근데 이 신앙이 우리에게 어떤 것을 가르쳐 주는 거 아니? 그럼 계명은 누가 지키나요? 계명은 내가 지키죠. 그러면은 내가 한 것이네요. 내 힘으로 노력해서 계명을 잘 지킴으로 구원받은 것이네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슬쩍 인본주의로 떨어지고 말합니다. 인본주의적인 신앙으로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기는, 기독교에서 믿기는 바로 이 장면에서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그 말씀을 지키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지만 계명을 다 지킬 수 있다라는 것이죠. 계명은 자연적인 인간의 힘으로 계명을 다 지킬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계명대로 살려고 애를 썼습니까? 고생했습니까? 그가 정말 그만한 그만큼 어렸을 적부터 정말 계명에 따라서 또 율법에 따라서 이렇게 살았던 사도 바울도 고백하기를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내 안에서 선을 행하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계명을 지키려고 그렇게 애를 쓰면 쓸수록 죄의 세력이 나를 끌어당겨서 죄 가운데 거하게 한다.
그러므로 내 속에 두 개의 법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나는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법을 의지함으로 선하게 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반면에, 그런 법이 있는 반면에 또 하나는 나를 끌어당겨서 저 죄악의 자리에 정말 타락한 자리로 끌어내리는 악한 법이 있는 것을 알았다. 성령의 법과 육신의 법이 있는 걸 알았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오호라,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아무리 해도 이건 사망의 몸이구나. 그런데 정말 그 다음 구절이 그러나 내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터지는 겁니다. 웬고하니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성령의 힘으로 이 일을 이룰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지키는 걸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성령이 지키게 하셔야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화요일 새벽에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데 이 계명을 지킬 능력과 힘을 주의 성령이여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런 간절한 간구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